최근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트로트 가수 이찬원 26이 대인배다운 행보로 훈훈함을 전했다. 이찬원은 9일 연회색 톤의 체크 수트 차림으로 전남 화순의 행사장을 찾아 팬들을 위한 공연을 진행했다. 이에 앞서 이찬원은 이찬원입니다. 테마파크 소풍에서 먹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저 이찬원이 다시 한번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행사를 직접 홍보하기도 했다. 이찬원이 행사장을 다시 찾은 것은 열흘 만이다. 앞서 지난달 30일 같은 장소에서 열린 행사에 참석한 이찬원은 이태원 참사로 국가애도 기간이 선포된 만큼 정중하게 사과하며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이에 대부분의 팬들은 이찬원의 결정을 지지하며 박수를 보냈으나 일부 관객이 무대에서 내려온 이찬원을 향해 폭언을 하고 관계자와 몸싸움을 벌이는 해프닝이 있었다. 이런 해프닝을 염두한 듯 이날 행사에서는 이찬원의 입장부터 퇴장까지 4명의 경호원이 밀착 마크했다. 이찬원이 흥겨운 무대를 끝내자 팬들은 이찬원의 출근길은 물론 퇴근길을 함께하면서 큰 호응을 보냈다. 이번 공연과 관련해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는 이번 결정에는 이찬원의 결단이 있었다 며 소속사의 이유를 물어보니 노래를 못 불렀으니 국가애도 기간이 끝나고 팬들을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가는 게 도의적으로 맞다고 밝혔다 고 했다. 그는 경제적 이익을 놓고 봤을 때 정말 놀라운 선택이라며 이찬원은 행사비를 받지 않고 오직 팬들을 위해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다. 소속사도 이찬원의 결정에 매우 놀랐다. 고 덧붙였다. 굿모닝경제 박선아 기자.